출산 후 산후조리를 시어머니 시대 방식으로 하라고 한다면 상상만 해도 아찔한데요. 오늘 며느리의 멘탈을 탈탈 털어가는 시어머니의 레전드급 산후조리 사건을 파헤쳐보겠습니다. 결혼 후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임신 소식, 며느리는 설레는 마음으로 출산을 기다립니다. 그런데 출산 후 시어머니와
옛날에는 다 그렇게 했다.
시어머니식 산후조리를 강요한다면 상상만 해도 숨이 턱 막히죠? 찬물로 머리 감기, 꼼짝없이 이불 속에 갇혀 지내기, 미역국만 먹기, 거기에 찬 기운을 막는다는 명목하에 두꺼운 옷을 겹겹이 입고 심지어는 땀을 내야 한다며 뜨거운 방에 갇혀 지내야 한다니 으, 생각만 해도 답답하네요. 현대의학적 지식과는 너무나 다른 방식에 며느리는 당황하고 갈등이 시작됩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시어머니는 며느리의 몸 상태는 전혀 고려하지 않고 무조건 본인 방식만을 고집합니다. 며느리가 조금이라도 힘든 기색을 보이면
내가 뭘 안다고 그래. 내가 너만 할 때.
라며 핀잔을 줍니다. 몸이 회복되지 않아 힘든 며느리는 시어머니의 잔소리에 더욱 지쳐가고 산후 우울증까지 겹쳐 정신적으로 더욱 힘들어지죠. 남편은 어머니와 아내 사이에서 갈등하며 며느리의 속은 점점 더 타들어갑니다. 아이를 향한 설렘은 사라지고 매일이 고통의 연속이 됩니다. 하지만 며느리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며느리의 반격이 시작됩니다.
어머님, 시대가 변했어요.
며느리는 시어머니에게 산후조리에 대한 최신 정보를 조목조목 설명합니다. 산부인과 전문의의 조언, 산후조리원의 필요성, 산모의 건강을 위한 균형 잡힌 식단, 그리고 산후운동의 중요성까지 며느리는 뚝 부러지는 말투로 시어머니를 설득합니다. 처음에는 코웃음을 치던 시어머니도 며느리의 논리, 정연한 설명과 시대의 변화를 거스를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조금씩 설득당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시어머니는 며느리의 의견을 존중하고 현대적인 산후조리를 받아들이기로 합니다. 며느리는 산후조리원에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건강을 회복하고 사랑스러운 아이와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냅니다. 시어머니는 손주를 돌보며 며느리의 건강을 살뜰히 챙기며 서로를 존중하는 관계를 만들어갑니다. 물론 며느리는 시어머니의 도움에 감사하며 때로는 유쾌하게 때로는 진심으로 소통하며 더욱 끈끈한 가족애를 쌓아갑니다. 여러분, 만약 시어머니가 이런 산후조리를 요구한다면 어떻게 대처하시겠어요? 여러분만의 현명한 해결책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